네, 반갑습니다. <laughs> 야, 이 등치가 제 주먹이거든요. 제 주먹, 거의 제 주먹만 해요. 거의 진짜 제 주먹만 하고, 저 부릅뜬 눈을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 새끼. 너 이 새끼, 아빠가 너 임마. 어? 이렇게 분무를 좀 해주고, 제가 이제 아무래도 뚜룽이는 17년도에 데려왔으니까 지금 6년인가요? 어휴, 많이도 됐네요. 뚜룽이 지금 안에 있습니다. 어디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하여튼 그렇고, 애기는 지금 한 제가 21년도에 데려왔으니까 지금 근 2년 가까이 됐네요. 벌써 그렇게 됐어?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하여튼 좀 애들을 오래 키우다 보니까 <laughs> 애들이 뭐 이렇게 눈빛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자세 뭐 요런 거만 봐도 얘네가 지금 뭘 원하고 있고 약간 그거를 조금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느낌인지는 다들 키우시는 분이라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그렇고, 애기는 뭐 얼마 안 됐지만 솔직히 뚜룽이는 진짜 오래됐잖아요. 6년이라는 세월 동안 제가 정말 많은 일들이 많이 있었고, 뭐 회사도 몇 번 왔다 갔다 이직을 했었고, 뭐 이제 군대도 갔다 오고, 이제 학교도 또 이제 졸업까지 하고, 뭐 여러 가지의 그런 인생사를 뚜룽이랑 같이 했고, 이제 애기는 이제 그 중에 거의 절반의 절반밖에 못했지만 그래도 네, 얘도 표정이나 <laughs> 새끼 표정이 이거 너 엄마 너 이 새끼 이거 누가 그렇게 가르쳤어? 아빠한테 눈을 고따구로 누가 뜨라 그랬어? 이 새끼야. 얘는 물까봐 무서워요. 네. 일단 등치도 있고 점점 살이 찌는데, 사실 아시겠지만 이제 한 요 정도는 됩니다. 요 물고기 사이즈 정도는 나중에 돼요. 요 정도는 돼요. 나중에 다 크면 더 커질 수도 있는데 아니 그 정도로 되고, 지금은 한 준성체 정도? 예, 거의 성체 되려면은 이제 좀 더 먹고 좀 더 이제 휴지기를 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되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냥 어떤 분이 이제 개구리 오래 키우면 무슨 느낌이냐 물어보셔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냥 딱 보면 알 것 같아요. 얘네들이 뭘 원하고, 이거는 모든 분들이 다 아실 겁니다. 실제로 저는 지금 동물원에서 사육 업무를 보고 있지만 저희 쪽 분들도 사육사 선배님들도 다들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애들 표정만 봐도 안다고 그렇게 하거든요. 그게 뭐 개구리나 뿐만이 아니라 뭐 기린이라든지 코끼리, 뭐 호랑이, 뭐 심지어 뭐 앵무새 이런 친구들도 표정만 봐도 알아요. 애들이 이제 뭘 하고 싶고 약간 이런. 그래서 좀 오래 키우다 보면 그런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이제 사육장의 습도를 어떻게 맞추냐 물어보시는데, 잠시만요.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온도계가 있어야겠죠. 근데 저는 지금까지 뚜룽이 6년 키우면서 온도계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뚜룽이가 매우 좋은 퀄리티로 자랐잖아요. 그게 보시면은 제가 오늘도 주기적으로 뿌려주는, 제가 이제 기숙사에 가 있다 보니까 습도 조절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제 한번 올 때 물을 깨끗하게 갈아주고 벽면에다가 물을 많이 뿌려주면 한 70% 정도는 습도가 유지가 되거든요. 이걸 이렇게 뚜껑을 닫아놓으면, 아, 저건 접니다. <laughs> 뚜껑을 닫아놓으면은 어쨌든 이 숨구멍이 있고 하기 때문에 공기는 왔다 갔다 해요. 근데 환풍이 많이 안 돼서 이 안에서만 습기가 계속 머물러 있거든요. 몇 날 며칠 몇 주가 돼도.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뚜껑 관리만 잘 하시면은, 이제 뚜껑 관리를 잘 못하면 환기가 너무 잘 되면 나중에 바싹 말라 있어요. 그거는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저 같은 환경보다는 매일매일 아이들을 볼 수 있는 환경이라면 안에다 온도계를 하나 비치해 두고 이렇게 구석에다 하나 비치해 두고 계속 주기적으로 관리해 주시는 게 좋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벽면에 물방울. 지금 보시면 방금 뿌렸잖아요. 그래서 벽면에 물방울이 있는지 없는지, 여기 같은 경우는 없잖아요. 이런 거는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고 벽면에 물방울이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며칠 몇 주가 지나도 뚜껑 관리만 잘하면 여기 물방울이 계속 맺혀 있어요. 그럼 그거라는 거는 습도가 잘 유지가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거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뭐 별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지금 인스타 DM으로다가 문의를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굉장히 좋은 태도입니다. 여러분들, 내가 살면서 뭔가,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죠. 세상에 멍청한 질문은 없다. 불친절한 답변만 있을 뿐이다. 그래서 <laughs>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분의 명언인데, 하여튼 질문을 내가 모르는 게 있으면 그걸 아는 척하고 넘어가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질문을 모르는 게 있으면 알 때까지 계속하는 게, 그게 진정한 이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모든 질문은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불친절한 답변만 있을 뿐이죠. 하지만 저는 최대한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기 때문에 뭐 주저하지 마시고, 뭐 동물에 관한 게 있으시면은 항상 저한테 인스타 DM이라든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이 갈게 아빠. 이 새끼 표정 봐라. 살발하다 살발해 그냥. 언제 한 번은 <clears throat> 아빠 한번 물겠다. 지금까지 물린 적은 없는데 애기한테 언제 한번 물겠는데요. 이 새끼 표정 보니까. 하여튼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뚜껑을 확실하게 닫아주셔야 돼요.
확실하게 뚜껑을 요것도 이렇게 요거까지 잠그지 않아도 그냥 닫기만 해도 지금 숨구멍이 없거든요. 여기는 위에가 없어요, 숨구멍이. 근데 알아서 이쪽 사이로 숨구멍이 공기가 왔다 갔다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질식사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전혀 전혀 안 그래요. 그래서 그냥 문 닫아놓고 습기만 잘 조절해 주시고, 가장 좋은 건 매일매일 습도 관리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개구리는 마르면 어떻게 되죠? 죽습니다. 네, 그거 하나 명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애기 안녕. 인스타로도 좀 많이 업로드 할게요. 네, 그래서 그쪽으로 좀 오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안녕.